임직 서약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김영숙 강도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오른손을 들어서 서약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고한 유일의 법칙임을 믿습니까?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조교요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겠습니까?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인정하십니까? 본 합동총회 남부노회 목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 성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맹세합니까? 본 합동총회와 남부노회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전력하기로 맹세합니까? 아멘. 손 내려주세요. 예, 잠깐 들어가 계세요. 우리 안수 집사님 나오세요. 예, 오른손을 들어서 서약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고한 유일의 법칙임을 믿습니까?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조교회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도리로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고 믿고 따르겠습니까? 성민중앙교회 안수집사의 직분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시고 돌아가세요. 예, 권사님 나오세요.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권사 취임서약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고한 유일한 법칙임을 믿습니까? 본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조교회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도리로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고 믿고 따르겠습니까? 성민중앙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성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손 내려주세요. 예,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강도사님 올라오세요. 안수위원도 올라오시고 강도사님 올라오세요.
무슨 말?
오늘 김영숙 강사님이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안수를 받습니다. 안수 받을 때 여러분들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이 사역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김영숙 강사님을 주의 이름으로 부르시고 자녀 삼으시고 이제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주의 종들이 안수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베드로가 안수할 때 하늘의 영으로 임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늘의 영권을 주옵소서. 아버지 인권 주시고 물권 주시고 더 큰 능력 주셔서 우리 강사님 아버지 일평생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영숙 강사님이 이제 목사로서 주의 종으로서 아버지 사역할 때에 하나님의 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잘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기름 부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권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영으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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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늘의 영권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악한 귀신들을 물리치는 능력을 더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의 영혼들을 살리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강한 역사가 나타나길 원합니다. 말씀의 권을 주옵소서. 말씀의 권세를 주옵소서. 이 시간에 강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강사님을 통하여 이제 아버지 주의 종으로 기름 부어 세우셨사오니 이제 이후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사도로 쓰임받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영숙 강사님 부르시고 자녀 삼으시고 이제 또 사명 주시고 기름 부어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세례로 충만케 하셔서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김영숙 아버지 강사님을 통하여 이제 목사로 기름 부어 세우시고자 원하셔서 이 시간 아버지 안수하고 기도합니다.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영권을 주세요. 물권을 주세요. 인권을 주세요. 귀한 종이 가는 곳마다 많은 영혼들을 살리게 하시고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안수하여 주옵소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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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함을 주셔서 귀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땅 위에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도와주시고 가는 곳마다 열리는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선포하는 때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말씀대로 나타나주셔서 귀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 살아계심이 이 땅 위에 증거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시고 큰 일꾼으로 쓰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착의식이 있겠습니다. 안수하는 사람은 더 떨어. 박수 박수. 목사님 나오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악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큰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 주실 믿습니다.
너무 예뻐. 성도님 축하해.
자, 기도합니다. 우리 이정우 집사님 이제 기름 부어 안수 집사로 세우시는데 하나님의 영권 주셔서 또 귀한 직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정우 집사님 이제 부르셔서 기름 부어 안수 집사로 이제 세우셨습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주는 오시는 그날까지.
아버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영권 주시고 인권 주시고 물권 주시고 가는 곳마다 아버지 그리스도가 나타나도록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도록 아버지 귀한 집사님을 축복해 주었기를 원합니다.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주의 영으로 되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아버지 우리 집사님 심령 속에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영의 사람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는 곳마다 형통한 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귀한 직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종들을 잘 섬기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성도들에게 아버지 본이 되어지는 능력 있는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셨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종들이 안수하여 기도하오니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늘이 열리게 하시고 이 땅 위에 복음이 증거되는 데에 귀한 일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하는 귀한 아버지 우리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14의 직분을 잘한 자들에게는 이 땅 위에 생명의 면류관 허락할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에 기름 부어 안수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영권을 주셔서 일평생 하나님의 직분 세우셨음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섬기는 교회를 잘 세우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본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목사님과 함께 아버지 교회를 세우는 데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권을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물권을 주셔서 교회를 섬기게 도와주시고 인권을 주셔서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많은 복음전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축복하시고 영으로 충만하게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박수 한번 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김영숙 이제 목사님이 되셨는데 또 이정우 집사님 개척 초기부터 참 아론과 훌과 같은 귀한 일꾼들입니다. 그래서 큰 교회 임직자들보다 일당 천, 일당 만의 역할을 감당했던 존귀한 우리 안수 집사님 또 목사님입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공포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나오세요 앞으로. 예, 김영숙.
권사
예? 아, 권사 취임. 아, 예, 선서. 아까 했는데 선서.
권사님은 아까.
아, 취임기도. 아, 권사 취임기도. 예, 죄송합니다. 잠깐 나오세요, 권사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민자 권사님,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의 성도들의 본이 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아론과 훌과 같이 지금까지 부족한 종을 도와 아버지 헌신한 여종을 오늘 권사 취임 예배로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 권사님 위에 생애의 복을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고 땅에 기름진 복을 주시고 생업의 아버지의 터전에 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생전의 가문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 하는 일에 하늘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신령한 복을 주시옵소서. 은혜의 복을 주시옵소서. 강건함의 복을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목사 임직기도 잠깐 나오겠습니다. 아, 공포하겠습니다. 예, 공포하고 안수증서, 예, 앞으로 오세요. 예, 공포하겠습니다. 나는 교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김영숙 씨가 목사가 되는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다 우리 저기 나오세요. 두 분. 예. 안수 집사님, 권사님 두 분 나오세요. 예, 공포하겠습니다. 나는 교회 머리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종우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민중앙교회 안수 집사가 된 것과 이민자 씨가 성민중앙교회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로 영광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총무님 어디 계세요? 예, 나오세요. 잠깐. 예, 안수 증서하고, 예, 기념패 전달. 예, 읽어주세요. 잠깐 올라오세요. 예, 증서.
목사 안수증서 성명 김영숙 소속 남부노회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던 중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총회 헌법에 따라 목사 고시에 합격하고 남부노회에서 목사로 안수받게 됨을 축하를 드리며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후 2020년 2월 29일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총회 총회장 강영준 목사, 총무 조병 목사.
목사 안수패 목사 김영숙 위의 사람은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총회 헌법에 의하여 목사고시를 합격하고 자격심사를 통과하여 목사 안수를 받게 되어 입회를 드립니다. 주 202년 2월 29일 대한예수장로회 합동총회 총회장 강영준 목사.
유달리도 아름다워 보이네.
우리 안수집사님 오시죠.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이정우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성민중앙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안수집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주 202년 2월 29일 대한예수장로회 성민중앙교회 당회장 강영준 목사. 권사 취임패 권사 이민자 교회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성민중앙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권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대한예수장로회 성민중앙교회 당회장 강영준 목사.
예, 됐습니다. 공포했죠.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예식에 감사드립니다. 참석함을 우리 축사의 시간을 우리 갖기 전에.